자, 또 튀르키예, 튀르키예, 또 튀르키예. 저기도 전투도 졌어. 일단 휴전해 줍시다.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좋아요. 드디어 셀주크를 뺏었다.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이제 그랩할 수 있습니다. 드디어 이제 그랩할 수 있어요. 조집시다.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드디어 왔어요. 드디어. 아니, 얼마나 기쁘겠어. 셀주크 투르크 평화. 아유, 평화는 무슨 평화야. 콜로네이어. 왜, 왜 쟤는, 쟤는 왜 손 좀 보고 하죠? 이해할 수가 없군요. 아, 드디어, 드디어 셀주크 왕위를 가지고 왔습니다. 뭐야, 이거? 극빈한 지역, 부유한 지역, 이거 뭐죠? 아까 자웅동체보다 더 심한 것 같은데? 파라독스, 아무튼 이 새끼들 게임 만드는 거는 참 대충대충 만들어가지고. 극빈한 지역하고 부유한 지역이 같이 있는 거 저건 뭡니까? 콜로네이아? 얘는 그냥 곱살이 낀 거고. 어, 셀주크다. 음, 얘들이 지금 셀주크 봉신이구나. 그죠? 음. 헤헤헤. <laughs> 왕, 왕, 왕. 셀주크 왕. <laughs> 드디어 뺏었습니다. 드디어 뺏었습니다. 아, 이제 동로마의 황제는요. 이제 동로마의 황제는요. 아라비아의 왕자, 아라곤의 왕이자, 보헤미아의 왕이자, 하자리아의 왕이자, 불가, 카자리아의 왕이자, 불가리아의 왕이자, 부르고뉴의 왕이자, 카스티아의 왕이자, 크로아티아의 왕이자, 단마르크의 왕이자, 이집트의 왕이자, 잉글랜드의 왕이자, 프랑스의 왕이자, 그루지아 왕이자, 게르마니아의 왕이자, 헝가리의 왕이자, 아일랜드의 왕이자, 헤일의 왕이자, 이탈리아의 왕이자, 예루살렘의 왕이자, 레온의 왕이자, 리투아니, 리트바의 왕이자, 메소포타미아의 왕이자, 시칠리아의 왕이자, 노르웨이의 왕이자, 페르시아의 왕이자, 이란의 왕이자, 폴스카의 왕이자, 포르투갈의 왕이자. 저 뭐예요?
이 뭐야? 루스, 루시의 왕이자, 알바의 왕이자, 세르비아의 왕이자, 스페리의 왕이자, 시리아의 왕이자, 저것도 뭐야? 아프리카의 왕이자, 커미의 왕이자, 마우레타니아의 왕이자, 아르메니아의 왕이자, 카라칸의 왕이자, 베니헤라의 왕이자, 피란 수오미의 왕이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이슬람 이집트입니다. 이슬람 이집트의 왕이자 셀주크의 왕이네요.